안녕하세요, 러블리선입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많이들 질문해 주셨던 저의 헤어스타일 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메이크업 영상에도 그렇고 이 헤어를 했을 때마다 질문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거는 생머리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웨이브도 아닌 것이 그 중간의 느낌인데 약간 풀린 듯한 그런 자연스러운 스타일이고요. 패션이나 메이크업에 구애받지 않고 좀 두루두루 잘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한번 이렇게 익혀두면은 여러 스타일에 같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짠! 제가 쓰는 제품은 보다나의 40mm 봉고데기인데요. 꼭 40mm가 아니더라도 36이든 38mm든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저는 180도로 이렇게 예열을 먼저 해둘게요. 이렇게 빗어주고, 솔직히 고데기가 이미 너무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이 그렇게 특별한 방법은 아닌데요. 제가 고데기 할 때 신경 쓰는 게 좀 소라빵이 되지 않게 하는 거, 그리고 저는 요즘에는 빠글빠글한 것보다는 좀 풀린 듯하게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한 그런 웨이브를 좋아해서 그 디자인에 좀 신경을 써서 하는 편이거든요. 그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빗어줬으면 늘 하듯이 섹션을 나눠주는데요. 고데기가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잘하려고 하면 할수록 진짜 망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대충대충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제일 아랫단 고데기를 바깥쪽으로 그냥 말아줄게요. 뿌리를 좀 살려주려고 뿌리에서 뜸을 들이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제 아랫단이 완성이 됐고요. 눈썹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나눠주고요. 제가 이 머리를요, 앞으로 다 보내줘요. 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뒤에서부터 머리를 해주면, 이 안쪽에서부터 해주면은 되게 편하더라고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뿌리 쪽에서 좀 뜸을 많이 들인 다음에 중간 부분은 굉장히 빠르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냥 자연스럽게 전부 다 푸는 것처럼 풀어서 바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원래 다른 고데기 같은 경우는 이 중간 부분에서 뜸을 많이 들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거의 생머리 느낌으로 하는 거라서 이거를 하면서 머리를 좀 당겨서 식혀줘요. 그래야 좀 생머리인 듯 웨이브인 듯 중간 느낌이 나거든요. 어떡하지? 너무 간단해가지고. <laughs> 뜸을 들이고 바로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 또 완성이고요. 다음은 한 이마 중간 부분 머리를 앞으로 쏠아주고 이렇게 똑같이 해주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좀 섞어가면서 제가 이렇게 머리를 바깥쪽으로 했잖아요. 근데 좀 안으로, 이거는 좀 랜덤하게 그렇게 규칙은 없고요. 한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해주면은 나중에 소라빵 모양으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면서 좀 방향을 섞어서 한 방향으로 돌아가지 않게 해줍니다. 이게 해보면 정말 쉽고 간단하거든요. 근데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시 또 바깥 방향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뜸 들여주고 바로 풀으면서 내려와요. 그리고 끝부분은 좀 바깥으로 날리지 않게 끝부분은 잘 이렇게 말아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시 이제 안쪽으로 바로 풀면서, 진짜 여러분 이거 저 말 안 하면서 하면요, 한 15분 걸리나? 진짜 빨리 하거든요. 고데기는 진짜 하면 할수록 금방 느니까요. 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한번 꺼내서 해보시면은 금방 예쁜 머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고데기를 하실 때요, 좀 예쁘게 연출하고 싶으면은 아예 커트 자체를 좀 예쁘게 해놔야 되는 것 같아요. 커트를 레이어드 컷으로 하시는 게 고데기 했을 때 모양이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저는 처음에 고데기 했을 때 그렇게 안팎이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내가 지금 안으로 마는 건지 바깥으로 마는 건지. 그래서 무조건 그냥 하고 보면은 금방 늘어요. 이제 다시 바깥으로 이렇게 바로 풀면서 내려오고, 진짜 별거 없죠 여러분. 어떡하지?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완성. 그리고 여러분 이게 방향을 안팎으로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데요. 이쪽은 이 가장자리 쪽은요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머리가 웨이브가 목적이 아니라서요, 금방 풀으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정말 금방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귀찮을 때 무조건 이 머리. 고데기를 아예 안 하고 나갈 수는 없으니까 슝 이렇게 좀 풀어가면서 해주는 게 더 좋거든요. 볼륨을 살리고 싶을 때는 원래 전부 다 고데기 완성된 다음에 풀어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반 생머리 느낌으로 할 거라서 바로바로 이렇게 이 머리 뚜껑으로 갈수록 좀 더 정성 들여서 하는 편이에요. 머리 숱을 좀 조금씩 잡아가면서 다시 바깥쪽으로 좀 퐁당퐁당으로 섞어가면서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가르마를 결정을 하는데 제가 항상 같은 중간 가르마인 것 같아도 약간 이 왼쪽이 좀 더 적게 잡거든요. 한 6대 4 정도? 아니면 5.5 대 4.5 이런 식으로 여기 뿌리는 이렇게 좀 더 반대 방향으로 당겨가면서 이쪽으로 이제 뿌리를 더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이게 너무 탱글하게 됐다 하면은 바로 당겨서 이렇게 하면 지금 왼쪽이 다 완성이 된 거거든요. 진짜 간단하죠, 여러분? 진짜 머리를 할 때 절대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항상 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연습이다, 대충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하게 나왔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은 다시 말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쪽으로 잡아서 뿌리 뜸들이고 풀면서 내려오고 끝부분만 좀 날리지 않게 잡아주고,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내려와요. 그리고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저는 저쪽 머리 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냥 해줍니다. 이걸 앞머리를 아예 안 하면 끝부분이 되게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대충 이렇게 해줘요. 이게 완성이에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자연스럽게 풀리거든요. 마치 생머리인 것처럼. 정말 별게 없어가지고 이걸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계속 질문이 달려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머리를 묶을 때 제가 묶은 머리도 또 많이 연출을 하잖아요. 묶을 때도 생머리 상태에서 묶는 것보다 이렇게 웨이브를 조금이라도 준 다음에 묶어주면은 훨씬 더 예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뿌리 부분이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요, 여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마치 반대 방향으로 갈 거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식혀줘요. 이렇게 식혀주고 놔주면은 볼륨이 좀 더 생겼죠. 아, 왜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만드니까 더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지? 여러분, 머리는 진짜 그날그날 다르기 때문에요. 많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정말 어느 순간 손에 딱 붙을 때 진짜 예쁜 스타일을 쑥쑥쑥 하실 수 있으니까요. 봉고데기 갖고 계신다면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이 보다나 고데기가 신라면세점 티핑에 들어가시면 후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면세 찬스로 이용하실 분들, 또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에서 다양한 후기와 함께 쇼핑까지 바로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바이바이.